안녕하세요, 서울렙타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방사거북인데요. 좀 등갑이 오늘따라 저번 영상에 비해서 좀 반짝반짝하죠? 반짝반짝하다 그럴까? 등갑에 겨울이라 좀 건조해서 오일을 좀 발라줬어요. 그랬더니만 그냥 등이 <laughs> 장난이 아닙니다. 오전에 발라줬는데 아직까지도 그냥 윤기가 짜르르 흘립니다. 그러면서 요 녀석들, 이 친구도 색이 어우 그냥 광이 나네요, 광이. 이 친구들의 먹는 모습을 이왕 영상을 찍는 김에 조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오늘이 일월 일일인데요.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보면 이 친구들 보면 먹성이 둘 다 좋은데 서로 간에 뭔가 좀 견제를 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밥그릇을 하나를 두면 요 조금 오른쪽에 있는 검은 머리 애가 밥을 좀 덜 먹는 것 같아서 밥그릇을 별도로 하나씩 놔줬거든요. 그랬더니 그냥 밥상 하나씩 딱 밥그릇 하나씩 차지하고 열심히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보면은 이제 개체들에 따라서 가끔 가다가 좀 처져, 처지거나 예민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지금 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밥그릇을 좀 별도로 서로 놔두고 서로 간에 밥 먹는데 그 방해가 안 되도록 해주시면 이 녀석들이 밥을 먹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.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